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지난 오 년간의 경험과 시행착오와 통장이 텅장이 되는 과정을 통해 완성된 저만의 필름 현상 시스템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이 영상에서는 제가 사용하는 필름 현상 도구들과 가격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참고로 모든 장비는 제가 직접 구매한 내돈내산 제품들입니다. 필름 현상의 시작은 필름이죠. 필름은 브랜드와 종류에 따라 가격이 다르지만 보통 한 롤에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합니다. 저는 필름이 최소 두 롤이 모이면 현상을 시작하기 때문에 한 번 현상할 때 필름 가격으로 최소 사, 육만 원 정도 사용합니다. 제가 사용하는 컬러 네거티브 현상 용액은 파우더의 형태로 직접 물에 섞어 사용합니다. 설명서가 그림으로 되어 있어 사용하기도 쉽고 일 리터 용량으로 최대 스물네 롤까지 현상할 수 있습니다. 미국에서는 약 삼십 달러인데 한국에서는 네이버로 찾아보니까 십만 원이 넘더라고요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난 오 년간 저의 메인 현상 용액입니다. 다음은 온도계인데 처음에는 주방용 저가형 온도계를 사용했지만 정확한 온도 유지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백 달러를 투자해 필름용 온도 컨트롤 시스템을 구매했습니다. 이 시스템 덕분에 필름 현상이 정말 훨씬 수월해졌어요. 사실 이게 주방용 수비드 머신과 거의 같다는 게 함정이지만 필름 현상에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
Mess.
가격은 백 불, 십만 원 드렸습니다.
It's almost there.
다음은 현상용액을 보관하는 통입니다. 처음에는 유리병을 사용했지만 깨지기 쉽고 무겁더라고요. 그래서 접이식 공기 감축 통으로 바꿨는데 매우 유용합니다. 아코디언처럼 감축되는 기능과 검은색이라 현상액을 안전하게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가격은 한 개에 십 달러 정도이고 저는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대략 한 이만 원 정도 들였네요. 다음은 darkroom bag입니다. 이건 필름 현상할 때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빛이 완전히 차단된 공간에서 작업하기 어렵기 때문에 darkroom bag을 사용합니다. 필름을 깍에서 꺼내 탱크에 넣을 때 빛이 닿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필수 아이템이나 마찬가지죠. 가격은 삼십 달러, 대략 한 삼만 원 정도 드렸습니다. 다음은 필름 탱크입니다. 필름 탱크는 필수템입니다. 저는 삼십오 밀리미터와 백이십 밀리미터 필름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탱크를 두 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각각 가격은 한 사십오 달러 정도, 한 오만 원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음은 필름 피커입니다. 이건 선택사항이지만 있으면 편리합니다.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 작업에서 감겨있는 필름을 깍에서 빼주는 툴인데 병따개로 대신할 수 있지만 필름 작업을 자주 한다면 있는 게 좋습니다. 가격은 십이 달러, 대략 한 만 이천 원, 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다음은 스테인리스 박스입니다. 화장실로 대체할 수 있지만 제 작업실에는 수도 시설이 없어서 이 물받이용 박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물받이용 여러가지 제품들을 알아보다가 고양이나 강아지 목욕용 스테인리스 박스를 구매해 현상액 온도 보관 물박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처음 샀을 때 가격은 칠십 달러 정도였는데 지금은 세일해서 사십사 달러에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. 한국 가격으로 단순하게 계산하면 한 오만 원 돈에 구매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음은 믹싱 pitcher와 깔때기입니다. 필름 현상액과 물을 뜨고 따를 때 사용하는 툴입니다.
주방용 제품들을 사용해도 되지만 몸에 해로운 현상액을 다루기 때문에 현상용으로 따로 구비하는 게 좋습니다. 가격은 각각 십 달러입니다. 합쳐서 한 이만 원 돈 되겠네요. 다음은 필름 짜개입니다. 이 툴은 필름을 현상 후 말리기 전에 물기를 제거해주는 툴입니다. 이게 잘못 사용하면 필름에 스크래치가 생길 수 있지만 올바르게 사용하면 문제가 없습니다. 가격은 한 삼십 달러, 한 삼만 원 돈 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필름에 사용하는 도구들과 가격을 짧고 굵게 소개해드렸는데 대략 한 사백 달러, 한국 돈으로 한 오십만 원, 육십만 원 정도 되겠네요. 처음 필름 현상을 시작하기에 진입장벽이 조금 있을 순 있지만 필름 현상을 직접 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최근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필름 도구들을 제 홈페이지에 정리해 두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영상 설명란에 제 홈페이지 링크 적어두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필름 현상이 아니라 필름 스캔 도구들을 소개할 예정이오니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사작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